어서와. 난 치열이야. 내 매력에 푹 빠져볼래? 안녕. 난 가수 치열이야. 반갑다.
반말로 다른 데서 인터뷰 해본 적 있어?
좀, 좀, 어, 좀 어색하다고 해야 되나? 뒤에 요자가 자꾸 붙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한번 반말로 잘해볼게. 우린 친구니까.
황치열의 입덕 포인트는 뭐라고 생각해?
귀여움? <laughs> 내가, 내가 왜, 왜냐면 왜 귀여움을 얘기했냐면 나를 좀 정적인 사람으로 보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시더라고. 그래서 어, 좀 약간 차갑지 않을까? 약간 무겁지 않을까? 라는 거를 많이 들어서 어, 내가 좀 더 귀엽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얘기한 거야. 어서 와. 난 치열이야. 내 매력에 푹 빠져볼래?
수록곡들이 많잖아. 몇 시에 뭘 하면서 들으면 더 좋을 거다.
왜 이제서야라는 타이틀곡은 어, 무언가 큰 선택을 하고 난 다음 들었으면 좋겠어. 결과가 어떻든 간에 아, 내가 왜 이제 와서야 진작 할걸. 그 순간 들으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내가 썼던 마지막으로 한 번만 안아보자라는 곡은 좀 늦은 밤, 늦은 밤에 들으면 좋을 것 같아. 녹차 한잔 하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안아보자.
그럼 칼로리 높은 음식들은 어떻게 소모하는 편이야?
계단 오르기 해봤어? 해봤어? 일단 해봐. 십 층까지 쉬지 않고 쭉 올라가 봐. 어, 내 심장이 이렇게 빨리 뛸 수 있구나라는 걸 <laughs> 느끼게 돼. 아, 진짜 추천. 어, 등산이랑 같은 효과이기 때문에 밤에 아주 잘 잘 거야.
또 따로 추천해줄 만한 건 없을까?
나는 그냥 빠르게 걷기 대신 많이 걸어라 를 추천하고 싶어. 어, 그래도 한 오 킬로미터는 걸어야. 그럼 오 킬로미터 갔다가 오 킬로미터 오면 십 킬로미터니까.
그리고 집에 갈 땐 걸어서 계단 올라가고.
그렇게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죠. 단 그렇게 안 되니까 문제지. <laughs> 절대 먼저 계단 오르기를 하지 마세요. <laughs> 못 걷습니다. 네.
리사가 노래에는 재능이 영 없는데 가수를 너무 하고 싶대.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
난 알려줄 것 같아. 녹음을 시켜서 들려주고 너의 현재 상태다. 근데 사실 희망을 꽂고 싶진 않아. 남들보다 느릴 뿐이지 걷다 보면 언젠간 도착하게 된다. 다만 오래 걸릴 뿐이다. 선택에 대한 책임은 스스로 져라.
이걸 준비했는데
맞춰봐봐. 내가 영어로 하는 건지 숫자로 하는 건지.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숫자 숫자. 숫자 영어.
이의 이승의 이승.
영어 숫자 영어.
오, 이가 숫자 이고 이가 영어 이. 그렇게 하잖아. A, B, C, D, E, F, G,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너무 쉽지 않나요?
바니바니 당근당근 뭔지 알아?
바니 바니 당근 당근. 어, 아니, 알지. 게임 무슨
그거 어, 톤이 다르대.
당근 당근이 사투리고.
당근 당근 이제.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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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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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어머. 어, 잠깐만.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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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어, 어색한데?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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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어, 이상하잖아. 반대로 하는 거 같잖아. 어, 맞아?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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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어, 다 아닌데, 아닌데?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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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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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최신 유행하는 밈 알고 있는 거 있어?
어, 나 배운 게 있어. 불 좀 꺼줄래?
그거 최신은 아니에요.
아, 그래? <laughs>
보통 아이돌들이 이렇게 해서 많이 찍더라고.
어, 이게 어떻게, 어, 이렇게 유연하다고? 어, 난 이게 안 되는데, 올라가면?
팬들이 인생 네컷을 찍어달라는 요청도 있었어.
아, 이상하네. <laughs> 아, 좀 생각해보니까 머릿속에 그려도 이상하네.
황치열에게 치어리더란 다섯 글자로 표현하자면?
나의 모든 것? 그러니까 가수를 기다리지 않는 시절을 보내봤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존재할 수 있는 이유가 우리 팬님들 덕분에 내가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고, 그리고 앨범을 만들 수 있고 노래를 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가수 황치열이라는 걸 만들어준 분들이기 때문에 가수 황치열의 모든 것이지.
깻잎 논쟁이라고 알아?
아우, 알지. 나는 괜찮은데 사실. 왜 잡아줘? 그냥 두 개 가져가라 그러면 되지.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 걸 들었는데 나는 약간 배려라고 생각을 해서 두 개면 짜지 않을까?
애인이 내 친구와 치어리를 위해서 일 주년 이벤트를 준비를 하는데 몰래 한 달 동안 만나.
아, 그건 안 되는데. 뭐 어쨌든 나를 행복하게 해주겠다는 목적 하나로 서로 재미난 것들을 할 거 아니야. 그럼 나도 껴주던가. 둘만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좀, 좀 그런데. 아니, 굳이 이벤트를 한 달 동안 뭐 무슨 성을 짓나? <laughs> 그냥 속으로 하라 그래. 나 끼면 괜찮아. 반말로 이렇게 뭔가 좀 친구처럼 얘기하는 것 같아서 재밌었고, 어, 다양한 질문, 질문들이 있어서 어, 더 재밌었고, 내 생각이 궁금한 게 있으면 얼마든지 많이 물어봐 줬으면 좋겠어. 그러면서 나도 좀 배우게. 고마워.